안녕하세요. 오늘은 방 두 개를 벽지, 페인트를 혼용해서 시공을 좀 하려고 합니다. 기존에 푸른 계열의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 이게 5년 차가 되다 보니 많이 좀 지저분해서 새롭게 좀 바꿔보려고 해요. 그래서 원래는 벽지만 시공하려고 했는데 일부 부분은 페인트로 시공을 하고 나머지는 벽지로 시공을 해서 느낌을 화이트 톤으로 맞춰서 시공을 좀 하려고 합니다. 페인트를 시공할 때는 보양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커버링 테이프로 하단 부분을 보양을 하고 나머지 테두리 부분은 종이 테이프로 부착을 해서 최대한 페인트 진행 시 보양을 철저하게 좀 해야지 페인트 시공할 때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페인트는 이게 푸른색 계열이다 보니까 1차로 페인트 칠을 했을 때 많이 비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본 결과 2회까지만 해도 괜찮지만 3회는 해야지 페인트가 완벽하게 좀 시공이 되지 않나 싶고, 도배와 페인트를 같이 지금 시공을 했는데 오히려 페인트 시공한 부분이 더 고급스럽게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페인트 칠할 때 롤러를 사용하지 않고 붓으로만 페인트 칠을 진행했습니다. 오히려 롤러보다 붓이 거친 느낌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어서 붓으로 최대한 칠할 때 거칠게 칠해서 느낌 자체를 잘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페인트 칠이 더 마감 상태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벽지 같은 경우는 부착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곳은 페인트 칠을 하면 오히려 더 쉽게 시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벽지와 페인트 시공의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하고, 벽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접착형 벽지를 사용하다 보니까 바깥에 오염 물질이 묻어도 물티슈라든가 걸레로 닦으면 금방금방 닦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또 벽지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혹시나 이제 보수할 때는 오히려 더 페인트가 더 나을 것 같아요. 벽지가 오염됐으면 그 부분만 페인트 칠을 하면 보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분은 더 페인트 쪽이 나은 것 같고, 벽지는 사실 보수를 하려면 전체를 다 갈아야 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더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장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감안해서 시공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지에 그 페인트를 바르면 벽지가 약간 뜨거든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나서 마르면 그 면이 도배 처음 했을 때와 동일하게 쫙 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페인트 칠할 때와 그리고 나중에 페인트가 마르고 나서의 면이 확실하게 틀리기 때문에 칠할 때 그 느낌은 무시하시면 되고, 시간이 흐르고 나서 다 마르면 면이 잘 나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인트를 다 칠하고 나면 그 걸레받이 부분과 이제 상단 부분들은 추후에 화이트 색상 실리콘으로 마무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벽지와 페인트가 만나는 그 부분도 나중에 화이트 실리콘으로 해서 작업을 좀 해주시면 마감 상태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시공 후에 꼭 실리콘으로 마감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작업하실 때 벽면에 부착되어 있는 것들은 최대한 다 제거해 주시고 시공하길 권유해 드리고, 최대한 부착된 부분이 없어야 시공할 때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부착된 것들이 많으면 시공할 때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다 제거할 건 제거하고 빼줄 건 빼준 다음에 시공을 하시길 권유해 드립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부분은 저는 기둥 쪽만 그 페인트 칠을 하고 나머지 좌측 우측을 벽지로 시공할 예정이에요. 기둥 부분은 벽지로 감쌌을 때 사실 이제 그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기둥 부분만 최대한 페인트 시공을 하고 나머지 벽지 붙이기 쉬운 곳만 벽지를 시공할 예정입니다. 이쪽 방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샤시 부분과 기둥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벽지로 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전의 방은 벽지 시공 범위가 좀 작은 반면 이쪽은 좀 벽지 시공 범위를 좀 늘려서 최대한 벽지를 많이 부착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페인트를 좀 1차로 바르고 있는 중이고, 페인트가 좀 마르고 나서 다시 2차 그리고 3차까지 페인트칠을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벽지를 시공할 예정입니다. 일단 벽지를 시공할 수 있게끔 페인트 칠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괜히 또 그 벽지 시공과 교차되는 부분에 있어서 페인트 시공이 좀 덜 됐다고 하면 나중에 또 이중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서 사이즈 실측 잘 하셔서 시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페인트 1차 칠이 마르고 나서 2차로 지금 페인트를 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칠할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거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붓을 약간 거칠게 그 페인트 칠을 좀 해가지고 표면 자체를 거친 느낌으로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3차를 칠했는데도 불구하고 꼼꼼하게 보시면 약간 덜 칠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은 나중에 마지막 4차로 해서 칠 마무리 해주시면 깔끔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업하실 때 꼭 사다리 필요하기 때문에 사다리도 준비해서 높은 곳 올라가실 때 안전하게 올라가서 칠을 좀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 부분의 몰딩 쪽에 종이 테이프를 부착을 해서 그 몰딩에 페인트가 최대한 묻어나지 않게끔 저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벽지 시공을 할 예정이고요. 벽지는 이제 접착식 두께 5mm짜리 벽지로 주문을 했습니다. 두 롤에 한 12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을 하고, 일단 벽지 부착할 부분에 있어서 실측을 한 다음에 바닥에 놓고 줄자를 이용해서 사이즈를 재서 그 다음에 칼과 자를 이용해서 바닥에 기스가 나지 않도록 종이 박스를 깔고 재단을 해줍니다. 그리고 부착을 진행을 하는데, 저는 이제 기둥면부터 부착을 시작을 했고, 위에서 수직을 맞춰서 아래로 부착을 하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그 문 쪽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현장에서 자와 그 다음에 칼을 가지고 재단을 해서 부착을 마무리하는 중입니다. 도배가 끝나고 나면 그 이음새 부분들은 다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반대편 부분도 벽지를 좀 시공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이즈를 줄자로 쟀고 맞춰서 벽지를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재단된 벽지를 가지고 이제 위에서 아래로 부착을 계속 좌측에서 우측으로 해 나오는 중이고, 중간에 지금 전기 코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짜투리를 이용해서 나중에 부착을 해서 마무리를 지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부분은 아직 제가 우드톤의 포인트 벽지가 도착을 안 해서 저거는 나중에 마무리 단계로 잡고 추후에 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전체가 화이트 톤이지만 우드톤의 포인트 벽지를 가져감으로 해서 약간 따뜻한 느낌을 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코드 부분의 짜투리는 남은 벽지를 가지고 한 3차례 걸쳐서 부착을 할 예정이고, 지금 마지막으로 부착을 했는데 약간 15cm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저 부분은 나중에 사이즈를 재서 짜투리로 부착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되면 벽지 부착이 마무리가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벽지가 부착이 되면 상단, 그 다음에 페인트와 벽지가 만나는 부분, 그 다음에 하단에 걸레받이가 연결이 된 부분, 그런 부분들은 추후에 다 실리콘으로 화이트 톤의 실리콘으로 마감 작업을 해주시면 마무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올 겁니다. 저는 일단 페인트 작업을 약 한 이틀에 걸쳐서 조금씩 시간 내서 했어요. 그리고 페인트가 다 마르고 나서 벽지를 주문하고 벽지가 도착을 해서 벽지를 부착을 했는데, 벽지는 하루 작업이면 충분합니다. 몇 시간 걸리진 않아요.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거는 짜투리 공간에 대한 벽지 부착. 짜투리 공간은 일일이 또 사이즈를 다 체크를 하고 재단을 하고 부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 부분까지 포함하면 약 한 3일 정도? 그 총 시간은 얼마 걸리지는 않았어요. 3일에 조금 조금씩 오전 시간대가 점심 먹기 전 타임에 잠깐 잠깐씩 진행을 했기 때문에 뭐 한 번에 진행을 한다고 하면 하루 안에 다 모든 게 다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풀을 발라서 진행하는 벽지와는 틀리게 접착형 벽지는 초보자분들도 시공하시기 굉장히 편할 거예요. 뒤쪽에 비닐을 벗겨서 부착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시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드 부분에 짜투리 공간을 부착을 하는 중이고, 제 부분은 이제 한 3번 정도 나눠서 재단하고 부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이쪽도 끝나가는 상황입니다. 이제 마무리로 약 한 18cm 두께의 벽지를 재단해서 좌측 공간을 부착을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방은 벽지와 페인트 시공이 다 마무리가 돼서 이제 방 정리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실리콘으로 테두리 부분을 다 마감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쪽 방은 모두 지금 다 끝났고, 기존에 부착됐던 보양 비닐 등을 좀 제거를 하고 탈착해놨던 블라인드 같은 것들을 좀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 같은 경우는 마무리가 된 상태고, 옆방은 아직 그 우드톤의 포인트 벽지가 도착을 안 해서 그 부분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을 시공을 하실 때 실리콘 쏘는 법을 미리 유튜브를 보시고 나서 실리콘을 쏘시길 권유해 드려요. 실리콘을 처음 쏘시는 분들은 많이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 작업하실 때 실리콘 헤라가 있으면 작업하시기 굉장히 편합니다. 실리콘 그 마무리가 깔끔하지 않아도 실리콘 헤라를 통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실리콘 마감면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실리콘 헤라를 꼭 구매해서 준비하시는 걸 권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은 페인트와 벽지가 만나는 부분 이음새를 실리콘으로 시공을 했고, 옆방도 천장 부분부터 실리콘을 계속적으로 마감을 좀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바닥에 걸레받이 부분과 페인트 그 보양을 뜯어낸 부분, 그 부분도 하단 부분도 실리콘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고 있고, 그 헤라에 묻어나는 것들은 물티슈로 계속 제거해주면서 실리콘을 쏴주셔야지 잔여물들이 남지 않은 상태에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옆방도 마무리하기 위해서 정리 중입니다. 그다음 그 TV라든가 가구 등을 좀 재배치하고 짐들을 좀 이동하고 기존에 탈착했던 것들을 좀 부착을 해 놓고 나머지 이제 이물질들을 좀 제거하고 실리콘으로 마감하는 작업 등을 거쳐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기 스위치도 좀 분리를 해놨던 것을 다시 이제 부착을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빼놨던 리모컨들도 다 각자 위치에 다시 부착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도배와 페인트 시공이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푸른 부분은 제가 그 우드로 된 벽지를 따로 주문을 해서 저희는 포인트로 좀 가져가려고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조금 마무리 시공이 좀 남아있는 상태고, 나머지 이 부분은 이제 벽지로 했고, 이쪽은 페인트 시공해서 벽지와 페인트를 함께 시공을 했습니다. 이쪽이 이제 첫 번째 방인데 저쪽 포인트 벽지만 마무리되면 이쪽 내부 마감은 마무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옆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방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전 방 그 벽면에 포인트로 가져가는 부분은 여기는 그냥 전체를 화이트로 진행을 했고, 벽지 부분은 이쪽 기역자로 꺾이는 이 부분이 벽지고 이 부분이 페인트 시공입니다. 사실 벽지와 페인트를 이렇게 혼용으로 진행을 했는데 큰 이질감은 없습니다. 오히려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쪽은 벽지, 그리고 이쪽 부분은 페인트, 이쪽도 페인트 해서 여기는 벽지 시공 자체를 이쪽 보이시는 이 TV 뒷면만 벽지 시공이고 나머지는 다 페인트로 시공을 했습니다. 벽지를 제가 두 롤 40m를 샀는데 많이 남았어요. 반대편은 거의 벽지로 대부분 시공을 했고, 포인트 우드톤 벽지가 좀 비싸더라고요. 그것만 이제 6만원대 지금 주문을 해서 오면은 바로 부착을 해서 마무리를 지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방이 이전에 푸른색 계열의 바탕이었는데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새롭게 진행을 해보니까 분위기도 많이 달라진 것 같고 이전과는 많이 다른 느낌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 진행할 때는 많은 걱정을 했는데 막상 진행하고 나니까 오히려 좀 더 잘 마무리가 된 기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혼자서 며칠 이제 조금 조금씩 진행을 했던 부분이라 여러분들도 시간 나면 한번 집이라든가 뭐 가게라든가 분위기를 좀 바꾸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공 전 후 사진을 마지막으로 남겨보는데요. 시공 전과 후의 사진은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공 전엔 약간 그 어두운 느낌이었는데 화이트 톤으로 바꾸고 나서 굉장히 밝아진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깔끔해졌고 분위기가 확 살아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